부산시는 십사일 한국교육방송공사와 부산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부산시와 이비에스는 부산의 문화도시 경쟁력과 미래사회 유능한 인재 육성을 위해 힘을 모읍니다. 두 기관은 부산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내 이비에스의 다양한 교육문화 콘텐츠와 캐릭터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공간사업 추진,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EBS 에듀테크 콘텐츠 활용에 관한 협력, 교육복지 실현을 위한 EBS 사회공헌에 관한 협력, 지역경제 활성화와 디지털 사업 육성을 위한 지역업체 참여 협력 등에 합의했습니다. 부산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은 십오 분 생활권 내 어린이를 위한 창의 공간과 부모들이 모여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부산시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칠천억여 원을 투입해 부산 전역에 오백 개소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이번 이비에스와의 협약을 통해 어린이와 부모가 함께 즐기는 행복한 공간이 더욱 유익하고 풍부한 내용으로 채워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